산 하나가 사라졌던 날, 1980년 5월 18일 미국 워싱턴 주 마운트 세인트 헬렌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산 하나가 사라졌고 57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늘은 검게 물들고 마을은 흔적 없이 묻혔습니다. 그날 자연은 아무 경고 없이 인간을 삼켜버렸습니다. 폭발 2달 전 작은 징조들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1980년 3월 산 주변에서 지진이 계속 관측됐죠. 과학자들은 경고했습니다. 곧 폭발할 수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관광객은 여전히 몰렸고 주민들도 마을을 떠나지 않았죠. 그들의 일상은 너무 평범했습니다. 그리고 1980년 5월 18일 오전 8시 32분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산 북쪽이 무너져 내립니다. 이른바 측면 폭발, 사이드 블래스트이 발생한 거죠. 화산재 기둥은 순식간에 24km 상공까지 치솟았습니다. 열폭풍과 화쇄류는 시속 500km로 뻗어나갔습니다. 모든 것이 순식간이었습니다. 57명, 단 한 명도 도망칠 시간이 없었습니다. 폭발은 단지 산을 무너뜨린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5억 톤이 넘는 토사가 인근 강과 숲을 뒤덮었고 집과 도로, 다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광범위한 지역이 잿더미에 묻혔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모든 것이 고요했습니다. 지질학자 데이비드 A. 존스턴은 폭발 직전까지 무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밴쿠버, 밴쿠버, 화산이 폭발했어. 이건 진짜야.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해리 트루먼. 그는 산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 산과 함께 죽을 거요. 그리고 그는 그 말대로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자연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마운트 세인트 헬렌은 더 이상 예전의 산이 아니었습니다. 정상은 사라지고 커다란 분화구만이 남았습니다. 무려 600제곱킬로미터가 파괴되었고 생태계는 그 자리를 다시 회복하기까지 수십 년이 걸렸습니다. 자연은 모든 것을 앗아갔지만 동시에 회복을 시작했습니다. 화산재 속에서 생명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자연의 무서움과 동시에 회복력도 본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 모든 화산대에 경고를 남겼습니다. 인간은 자연 앞에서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그걸 보여줬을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땅에서 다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후 화산 감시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지금도 마운트 세인트 헬렌은 활화산입니다. 사람들은 다시 그 땅 위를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합니다. 사라졌던 산, 그리고 사라진 사람들. 자연은 우리에게 늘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배웠습니다. 경고를 무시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인간의 오만함은 자연 앞에서 무너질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할 날, 1980년 5월 18일. 그날 자연은 인간에게 모든 것을 되묻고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즐기는 역사 한입역사.